채소에 대해서 알아보고 씨앗의 발아를 하기 위한 조건을 알 수 있는 토마토의 씨앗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토마토 씨앗을 올려놓고 어떤 모양인지 친구들과 함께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. 토마토의 씨앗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이제 그 친구들 재료에 들어가는 종류는 토마토의 그냥 씨앗입니다. 그래서 방울토마토나 아니면은 또 일반 찰토마토에 따라서 종류에 따라서 씨앗의 모양이 좀씩 틀릴 수 있다는 걸 알려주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화이트컵을 준비하세요. 화이트컵에 안에서 밖으로 송곳을 이용해서 구멍을 열 번 정도, 열 번보다 좀 더 많이, 왜냐면 구멍 크기가 생각보다 작기 때문에 한 열, 열다섯 번에서 이십 번 정도 구멍을 뚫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하얀 컵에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주고 투명컵을 준비하세요. 투명컵에 물을 삼분의 일 컵 정도 받습니다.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솜을 투명컵에 담가줍니다. 잘 담가서 솜에 물을 충분히 빨아들일 수 있게끔 한 후에 구멍이 뚫렸던 화이트컵 안에 솜을 잘 담고 고르게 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걸쳐주세요. 그 후에는 아까 관찰했던 씨앗들이 윗부분에 뿌려줍니다. 씨앗들을 윗부분에 뿌려주면서 충분히 솜 위에 잘 떨어져가지고 물이 잘 묻을 수 있게끔 이런 상태로 만들어줍니다. 자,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별지를 준비하세요. 별지의 한 부분에 펜을 이용해서 이름과 심은 날짜를 써줍니다. 날짜는 이천십이 년 삼월 오일 날짜를 써주시고요. 다음 선 맞게끔 잘 접어준 후에 테이프나 풀을 이용해서 고정해 보도록 합니다. 고정하시기 전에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이 앞부분에는 자기가 심은 토마토 사진 스티커를 잘라서 붙여줍니다. 그리고 묶어서 놓은 후에 테이프를 이용해서 잘 붙여주세요.
이쪽도 잘 붙여주시고요. 이렇게 세워줍니다. 이 부분은 한 번씩 접으신 다음에 아까 끼웠던 투명컵을 이 사이에 끼워줍니다. 이렇게 아직 칼선이 됐네요. 접어준 후에 투명컵의 받침대를 미리 접고 그래서 그대로 꽂아줍니다. 그리고 이, 삼 일에 한 번씩 따뜻한 곳에 두고 햇빛 잘 드는 베란다나 창가에 두고, 둔 후에 이틀에 한 번씩 정도 물을 부어주면서 관찰을 일지를 기록하면서 씨앗이 며칠 정도 후에 발아가 되는지 모양을 관찰해 보도록.